네, 저희 두 번째 발표는 국민대학교 임종주 교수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임 교수님은 저널리즘과 미디어 연구를 오랫동안 이어오신 전문가로 특히 디지털 시대 언론의 변화와 저널리스트의 역할을 깊이 탐구해 오셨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와 저널리스트의 배틀그라운드라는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기서 해야겠다. 리딩을 좀. 네, 저 두 번째 주제 발제를 맡은 국민대학교 임종주입니다. 먼저 그 시민들의 미디어 이해가 절실한 시기에 이렇게 귀한 기회를 마련해 주신 미디어리터러시 희망재단 또 이사장님 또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그 자료에 각주에 밝힌 대로 최근에 공개된 제 학위 논문에서 주요 내용을 발췌해서 어, 재구성한 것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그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 논문이 한 이백 페이지가 되는데 그것을 이십 분 분량으로 정리하다 보니까 일정 부분 리딩이 좀 필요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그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은 기계가 인간 기자 역할을 대신하기 시작한 이 시대에 과연 저널리스트는 자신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역할이 어떻게 바뀐다고 인식하느냐, 이에 대한 그 탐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연구 대상으로 삼은 저널리스트는 그 전통적인 신문이나 방송, 통신 등 레거시 미디어의 저널리스트뿐만 아니고 그 유튜브, 또 인터넷 매체, 또 일 인 미디어, 독립 언론인까지 망라해서 그 연구를 진행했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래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하면서 그 활용 영역을 빠르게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뉴스 생산은 물론 유통과 소비 과정에 깊숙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미디어 조직은 에이아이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고 저널리스트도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과연 에이아이가 궁극적으로 인간 기자를 대체할 것인가 하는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를 거치면서 저널리즘은 신뢰 위기에 직면을 했고 공론장으로서의 기능과 민주주의 발전을 파수꾼이라는 지위 또한 흔들린다는 우려의 목소리를 낳았습니다. 디지털, 디지털 혁신에 나선 미디어 기업들은 비용 절감과 조직 감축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저널리즘 내부의 디지털 혁신은 저널리스트의 정체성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키는 결과로 이어지고 저널리스트의 자율성은 희미해졌습니다. 디지털 혁신에서 우선 고려된 것은 그 저널리즘의 진실 추구나 객관주의, 독립성, 공론장으로서의 역할 등 저널리즘의 가치보다는 디지털 기술이 사용자에게 얼마나 쓸모가 있는가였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의 유용성과 편리성에 비춰보면 새로운 기술의 확산을 거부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디지털 혁신의 그늘을 답습하지 않으려면 에이아이 기술이 갖고 있는 법적, 윤리적 한계와 함께 유용성에 대한 철학적 함의를 종합적으로 고찰하는 작업이 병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저널리즘의 급격한 변화를 몰고 온 AI 시대에 저널리즘의 의미와 가치가 재해석되는 시점을 맞았습니다. 저널리즘 실천 현장에서 인간 기자의 노동력을 대체하기 시작한 AI 기술은 저널리즘의 위기를 가속화할 수도 아니면 새로운 반전을 모색하는 기회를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관점에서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에 관한 탐색의 필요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어서 연구 방법입니다. 본 연구는 저널리스트 대상 심층 인터뷰를 수행을 했습니다. 현장 저널리스트 스물여섯 명과 포털 관계자 한 명 등 모두 스물일곱 명을 인터뷰했습니다. 인터뷰 참여자는 특정 매체에 집중이 편중이 되지 않도록 다양하게 구성해서 대표성을 최대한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우선 국내 십 대 일간지와 삼 대 경제지, 방송사, 통신사 등을 레거시 미디어로 규정을 하고 대상자를 골고루 선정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 일간지와 방송사는 서울을 중심으로 한 레거시 미디어와 규모와 인력, 자본 등의 측면에서 차이가 있기에 지역 레거시 미디어로 분류했습니다. 이어서 인터넷 매체와 정치 시사 유튜브, 일 인 및 독립 미디어를 뉴 미디어로 나누고 포털도 따로 구분을 했습니다. 매체 특성에 따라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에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디어 조직 내 위계에 따라서도 AI 저널리즘에 대한 접근 방식이나 역할 인식에 차이가 있다고 보고 주니어, 중견, 시니어 원, 시니어 투 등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인터뷰 자료는 올해 이월 십일일 첫, 이월 십일에 첫 인터뷰를 한 것을 시작으로 오월 이일까지 모두 세 차례로 구분해서 체계적으로 수집을 했습니다. 각 단계별로 인터뷰 참여자의 적정성, 인터뷰 진행의 방향성 등을 점검하는 작업을 거쳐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이 연구의 양적, 어, 질적 성과를 담보하는 방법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이제 연구 모형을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연구와 분석을 위해서 설정한 연구 모형은 피피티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하단의 연구 문제 일과 이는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과 매체, 위계, 직무별 역할 인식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연구 문제 삼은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재정립을 위한 조직적, 사회적 과제가 무엇인지를 탐구를 했고요. 연구 문제 사는 AI 시대 요구되는 저널리스트의 역량이 되겠습니다. 연구 문제에 이르는 인과적 조건은 에이아이의 도구적 유용성과 그 한계를 설정했고, 매개적 조건으로는 뉴스 생산 관행의 변화와 뉴스룸의 체계 및 운영의 변화를 배치를 했습니다. 다음 본격적으로 어, 연구 결과를 간략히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층 인터뷰에 참여한 스물일곱 명, 저널리스트 스물여섯 명과 포털 관계자 한 명에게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은 무엇이며 어떻게 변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들은 현장 정보의 취재 및 전달 역할에 대한 강화를 우선적으로 꼽았습니다. 에이아이가 방대한 자료를 검색하고 분석하고 또 스마트하게 요약하고 꽤 솜씨 있게 기사로 생성해낼 수는 있겠지만 뉴스의 현장에 직접 접근해 공개되지 않은 정보와 특종을 발굴해내거나 생생한 대면 인터뷰를 이끌어내는 것은 절대 할 수 없다는 것이 과반 응답자가 공유한 인식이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저널리스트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을 뽑아줄 수는 있겠지만 스스로 질문을 제기하지는 못하며 그 부분에서 인간 기자의 역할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견해도 제시가 됐습니다. 현장 취재 역할을 강조한 저널리스트들은 에이아이 기술 활용도가 높아질수록 현장에 집중해야 한다는 목소리는 더욱 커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 같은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 방향은 현대사회 미디어 부신 현상과 무관치가 않습니다. 포털과 소셜미디어 중심의 뉴스 생산 및 유통 환경에서 뉴스 품질의 저하를 가속화한 베껴쓰기식 온라인 기사의 양산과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제목 노출을 통한 클릭 유도 등의 행태가 에이아이 기술의 오남용과 맞물려 더 활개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큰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에이아이 시대 저널리즘과 저널리스트의 역할에 가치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해결책은 역시 충실한 현장 취재와 보도 자세에 있다는 게 응답자 상당수의 공통된 인식이었습니다. 이 같은 자각은 철저한 팩트체크의 중요성과 직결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은 현장 취재 및 단독 또 인터뷰 발굴, 팩트체크 역할과 함께 응답자들이 언급한 신속한 정보 전달, 포털의 콘텐츠 조회 및 연결 등 다섯 가지 역할 유형을 미국의 위버 박사 연구진과 국내 언론재단의 역할 유형의 분류에 대입하면 전파자, 저, 전달자 뭐 같은 용어로 씁니다만 역할로 범주화할 수 있겠습니다. 예, 표의 오른쪽 상단입니다. 즉 심층 인터뷰를 통해 나타난 에이아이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 그 첫 번째 정형은 전파자 역할의 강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파자 역할에 이어 강조된 분야는 해설자로서의 역할입니다. 해설자 역할로 범주화한 저널리스트의 답변은 해설 및 분석, 또 다양한 관점 제시 두 가지로 유형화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사회 현안에 대한 어젠다 세팅 강화, 독자와 시청자에 대한 인사이트 제공, 권력 및 자본에 대한 감시와 비판도 중요 역할로 상정됐습니다. 심층 인터뷰 분석 결과를 토대로 에이아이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변화상을 종합적으로 유형화하면 우선 현장 취재, 그리고 단독과 인터뷰 발굴, 팩트체크, 대중의 신속한 정보 전달, 콘텐츠 조회 및 연결, 또 해설 및 분석, 다양한 관점 제시, 권력 및 자본 감시, 어젠다 세팅, 인사이트 제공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응답자들은 이 같은 역할의 정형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할 수 없는 곳에서 찾고자 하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더욱 고도로 발전한다고 해도 범접할 수 없는 인간 기자의 영역이 존재하며 그것은 바로 현장과 관점이라는 인식이 그 같은 흐름을 반영합니다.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뉴스 생산에 편리함을 안겨준 디지털 시대에 투박하게 현장을 발로 뛰던 아날로그 저널리즘으로의 회귀를 강조합니다. 저널리즘 활동의 기본인 현장으로 돌아가라는 역설이기도 하겠습니다. 이상의 분석 결과를 정리한 것이 보시는 표가 되겠습니다. 이 같은 저널리스트 역할 인식의 이면에는 에이아이 기술 둘러싼 불안감 내지는 두려움, 또 회피 심리, 경계짓기 등 복잡다단한 저널리스트의 심리적, 태도적 요인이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들은 기계가 인간 기자의 일을 빠르게 대신하기 시작하면서 과연 지금의 일자리를 계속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또한 미디어는 지속 가능할 것인지에 대해 불안감을 드러냈습니다. 저널리스트로서의 정체성이나 직업 윤리, 소명의식 등을 이유로 에이아이 기술 활용을 회피하겠다는 의사도 나타냈습니다. 뉴스룸 조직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 청사진이 뚜렷하지 않은, 즉 에이아이 혁신 불확실성에 따른 불편한 감정을 호소한 저널리스트도 있었습니다. 이는 저널리스트 자신의 직무나 노동 환경의 변화 가능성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한 것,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 기자의 기사와 에이아이 생성물을 뚜렷하게 분리해서 다루려고 하는 경계 짓기를 시도하거나 에이아이의 잠재적 가능성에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려는 태도도 포착이 됐습니다. 반면에 에이아이가 인간 노동을 대체한다고 하더라도 일자리가 그만큼 없어지는 것은 아니기에 인간 노동의 질을 업그레이드해야 한다. 또 일상적인 단순한 일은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저널리스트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며 에이아이 기술 활용에 대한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접근을 주문한 시각도 제시가 됐습니다. 조직 구성원의 감정은 조직 변화에 대한 구성원의 태도 변화와 협력을 유발하는 과정을 매개하기 때문에 구성원의 감정 관리는 변화를 도모하려는 조직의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심층 인터뷰에서 파악된 복잡 미묘한 심리적 영역은 겉으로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저널리스트 개개인의 행동 변화를 촉진하거나 위축시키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저널리스트로서의 직업적 정체성이나 윤리의식, 책임감, 문제의식 등도 함께 결부가 됩니다. 이 같은 감정적 이슈가 새로운 기술의 시대에 미디어 조직의 에이아이 혁신을 좌우하는 주요 변수가 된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앞서 보셨던 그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이 미디어별로 또 위계별로 직무별로 에이아이 활용 유무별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분석한 결과입니다. 우선 미디어별로 보면 레거시 미디어 소속 응답자는 현장 취재의 중요성을 핵심 요소로 전파자 기능을 가장 중요한 역할 모델로 인식을 했습니다. 지역 레거시 미디어 저널리스트들은 지역성을 기본 전제로 탐사 보도와 심층 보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뉴미디어 소속 저널리스트는 플랫폼 유형에 따라 역할 인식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우선 인터넷 매체 저널리스트는 다양한 정보의 전달, 현장 르포, 사실 이면의 진실 포착 보도 등 전파자적 역할 강화에 무게중심을 두는 경향을 보인 반면에 정치 시사 유튜버는 해설자 역할에 비중을 뒀습니다. 그 핵심은 정보에 대한 분석 기능이었습니다. 또 일 인 및 독립미디어 저널리스트는 현장 취재와 권력 및 자본 감시 역할이 AI 시대에도 자신들의 주된 역할로 지속적으로 강조될 것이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뉴스의 이 차 전달자 역할을 수행해온 포털은 AI 시대에도 전파자적 기능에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두 번째로 뉴스룸 조직 내 위계에 따른 인식의 차이를 보면 구체적으로 적진 않았습니다만 자료 좀 참고하시면 좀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위계의 상층부를 구성하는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시니어급 저널리스트 사이에서는 전파자적 역할, 그중 현장 취재와 단독 및 인터뷰 발굴에 대한 강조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또 현장 취재력과 함께 에이아이의 활용 능력, 기획력, gatekeeping 능력을 주된 역할 요인으로 강조했습니다. 언론계 입문 삼 년차에서 팔 년차까지 엠지세대가 주축을 이루고 있는 주니어 저널리스트 사이에서는 해설자, 전파자, 대중동원자 등으로 다양한 역할 모델이 제시가 됐습니다. 십 년차 이상 이십 년차 미만의 중견 기자들은 현장 취재와 단독 및 인터뷰 발굴, 팩트체크를 강조하는 등 전파자적 역할에 상대적으로 더 큰 비중을 두는 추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직무에 따라 살펴보면 취재 저널리스트는 전달자와 해설자 등 저널리즘의 실천적 역할의 변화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러나 편집 저널리스트 사이에서는 one source multi user가 돼야 한다는 등 직무 영역의 확대에 초점을 맞춘 답변이 나왔습니다. 취재 저널리스트 가운데는 스트레이트 부서 소속 응답자들이 전파자 역할에 중점을 둔 데 비해서 비스트레이트 부서 소속의 경우에는 전파자, 해설자, 권력 및 자본의 감시, 어젠다 세팅 기능의 중요성을 두루 언급을 했습니다. 저, 끝으로 저널리스트의 역할 인식은 저널리스트가 직무와 관련해 에이아이를 실제로 활용하는지에 따라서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우선 에이아이를 쓴다는 응답자 그룹에서는 전파자 역할이 우선적으로 강조됐습니다. 이어서 권력 및 자본의 감시, 어젠다 세팅, 인사이트 제공의 기능이 언급이 됐습니다. 이와 달리 에이아이를 업무에 활용하지 않는다고 답변한 응답자 사이에서는 전파자와 해설자로 역할이 양분돼 강조되는 흐름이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재정립을 위한 과제입니다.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은 그들 자신이 속한 뉴스 미디어의 조직 및 사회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며 지속적인 상호작용 속에서 재정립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AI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재정립을 위한 미디어 조직과 사회 과제라는, 사회적 과제라는 차원에서 어, 접근을 했습니다. 그중 조직 차원의 과제로는 AI 활용과 관련한 명확한 방침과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설정의 필요성이 제시가 됐습니다. 응답자들은 에이아이가 저널리즘의 실천 현장으로 급속히 스며드는 상황에서 각 미디어가 AI 활용과 관련한 명확한 방침과 방향을 구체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 같은 요구는 하위 위계인 주니어 저널리스트일수록 더 강했습니다. 또한 알고리즘 편향성 등 에이아이의 기술적 한계와 법적 또 윤리적 문제에 대한 주의점을 환기시키는 것은 물론 추후 책임, 책임의 소재를 명확히 하는 것이 조직의 책무라는 게 저널리스트 응답자들의 공통된 인식이었습니다. 잠재적인 에이아이 혁신 갈등에 대한 조정 및 관리도 조직 차원의 과제로 꼽혔습니다. 에이아이 혁신을 둘러싸고 조직 내 위계의 상층부를 구성하는 저널리스트 그룹에서는 에이아이를 뉴스 생산 과정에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활용하겠다는 의지가 뚜렷했던 반면에 중간과 하위 위계에서는 에이아이 혁신으로 뉴스룸 조직 체계나 운영 방식이 바뀌게 되고 또 그러한 변화가 노동 환경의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 대한 경계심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널리스트의 역할을 재정립하기 위한 사회적 차원의 과제로는 전향적인 에이아이 정책 추진이 언급됐습니다. 응답자들은 에이아이 기술 육성을 위한 국가적 역량 동원과 에이아이 기술의 악용을 차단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미비점의 신속한 보완을 주문했습니다. 아울러 포털 저널리즘의 부작용에 대한 점검과 시정의 필요성도 저널리스트 사이에서 거론됐습니다. 저널리스트들은 뉴스 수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에이아이 literacy 교육도 에이아이 시대 중요한 과제로, 사회적 과제로 꼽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에이아이 시대 요구되는 저널리스트의 역량이 되겠습니다. 저널리스트들은 에이아이 저널리즘에서 요구되는 역량을 기능적 측면과 역할적 측면으로 구분해서 바라봤습니다. 우선 기능적 측면에서 첫 번째로 제시된 역량은 에이아이 컨트롤러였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새로운 팩트를 발굴해내는 저널리스트의 역할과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현장 취재 능력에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컨트롤하는 능력을 결합해야 한다는 인식입니다. 이어 에이아이와 프롬프트를 통해 상호작용하며 원하는 컨텐츠를 획득해낼 수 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능력을 갖춘 미디어 프롬프트 엔지니어와 인적 취재 네트워킹 강화자가 꼽혔습니다. 두 번째로 역할적 측면에서는 질문자로서의 역할이 강조됐습니다. 기술이 고도화하고 시대가 급변하더라도 저널리스트의 기본 책무인 질문의 중요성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자각인 셈입니다. 이와 함께 저널리스트들은 알고리즘 감시자로서의 역량을 갖춰야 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활용 능력의 배양과 함께 에이아이에 내재된 기술적, 법적, 윤리적 리스크 요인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위험을 잘 회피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다는 취지입니다. 이상 결과를 쭉 말씀을 드렸고 이제 결론 부분이 되겠습니다. 본 연구는 에이아이라는 기술 격변의 시대에 저널리스트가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 속에서 어떤 규범과 가치를 지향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인식을 탐색한 결과입니다. 응답자들이 에이아이 시대 저널리스트의 역할 정형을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할 수 없는 곳에서 찾고자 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난 것은 저널리즘 활동의 본질인 현장으로 돌아가는 외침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뉴스 생산에 편리함을 안겨다 준 것은 분명하지만 그 유용성에만 안주해 현장 취재와 확인 노력을 소홀히 하고 수준 낮은 기사를 양산함으로써 뉴스에 대한 신뢰도를 추락시킨 디지털 저널리즘 시대의 그늘에 대한 저널리스트 자신의 각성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에이아이 기술이 인간의 영역을 점점 좁혀 들어오는 시대에 저널리즘이 환-, 현장과 관점을 상실할 경우에는 저널리즘과 저널리스트의 미래를 담보하기 어렵다는 위기의식의 표출로도 보입니다. 실제 저널리스트들은 에이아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에 불안하고 두렵다는 심경을 나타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수준의 회의감을 표시하거나 잠재적 가능성을 애써 낮춰보는 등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거리를 두려는 태도도 감지가 됐습니다. 저널리스트들이 에이아이를 불안과 통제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인식의 일면이 드러난 셈입니다. 현재 레거시 미디어는 그 입지가 지속적으로 축소되어 왔고 광고 시장의 주도권은 유튜브를 비롯한 새로운 미디어로 이미 넘어가고 있습니다. 시청자와 독자는 비용을 지불하고 레거시 미디어의 콘텐츠를 이용하는 데 주저하고 있습니다. 돈을 내고 볼만한 뉴스가 어, 저기 약간은 깨졌습니다. 돈을 내고 볼만한 뉴스가 과연 있느냐, 이러한 반문에 레거시 미디어는 어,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디어는 전 선정적이고 눈길을 끄는 제목으로 클릭수 경쟁을 벌여왔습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이용자 맞춤형 콘텐츠를 내세워 지속적으로 선택을 유도합니다. 사람의 관심만 끌면 돈이 된다는 이른바 주먹 경제는 사람들을 편향과 극단의 정보에 가두는 반향실 효과를 심화하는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혁신에 이은 에이아이 혁신은 뉴스 미디어의 선택의 문제가 아닌 생존의 문제로 다가왔습니다. 미디어가 주먹 경제의 전철을 답습할 것인지 뉴스의 신뢰를 회복하고 수익성과 경쟁력도 되찾기 위해서 뉴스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모색할 것인지는 저널리스트의 역할에 직접 영향을 끼치는 주요 요인이 되겠습니다. 저널리즘의 세부 활동은 사회 및 사회 구성원과 소통하고 호흡하면서 시대적, 사회적, 기술적 변화에 따라 때로는 능동적으로 또는 때로는 수동적으로 변모해왔습니다. 그러는 와중에도 저널리즘의 사실보도와 진실 추구, 사회적 공론장으로서의 기능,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한 파수꾼이라는 이상은 불변의 원칙으로 지향돼 왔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그 같은 저널리즘의 가치가 견지되어야 함은 물론입니다. 본 연구는 저널리스트가 에이아이 저널리즘 시대 자신의 역할을 냉철하고 찬찬히 짚어보고 향후 저널리즘이 지향해야 할 방향점을 모색하는 계기가 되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뉴스를 소비만 하는 데서 머물지 않고 생산과 유통, 소비 활동을 다 함께 수행하는 능동적 prosumer로 변모한 시민들이 현장 저널리스트의 역할과 고민을 다소나마 이해함으로써 저널리즘 위기의 시대, 그 반전을 위한 담론 형성에 동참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널리즘적 어, 함의도 찾을 수 있다고 어, 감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연구 결과를 요약해 드리느라 좀 제가 빨리 진행했습니다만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